아프다고 괴로워하지 말고 주 안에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제 열매가 나옵니다. 포도나무가 있고 포도가지가 있고 열매가 있고 농부가 있습니다. 열매라는 건 하루아침에 기계로 만들 수가 없죠. 많은 시간을 걸립니다. 돌보아주는 수고가 따릅니다. 참 신부로서 주님 앞에 서게 되는 이 일은 자동적으로 휴고 신부 나와라 하고 기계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연단과 실망과 좌절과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비를 이기고 바람을 이기고 끝까지 남는 인내를 통하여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가지가 열매를 맺는 것은요, 어떤 가지가 자기 열매를 따서 자기가 먹는 가지가 어디 있어요? 항상 열매는 다른 사람이 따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매 맺는 것은 언제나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한 겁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 주님을 섬기기 위하여 이와 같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여러 가지 열매가 있는데 어, 대충 시간이 너무 빨리 갔기 때문에 빨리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을 주께로 인도한 전도의 열매가 로마서 일 장 십삼 절에 있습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다 추수에 참여하는 동역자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 이하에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렀다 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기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그래서 내가 너희로 노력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리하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의 노력하는 것에 다 참여하였느니라. 세 번째로 경건함과 순종의 삶으로 거룩함의 열매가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 또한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고 헌금 드리는 것을 열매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는 성령의 열매가 있지요. 골로새서 일 장 십 절에는 선한 열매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는 찬미의 제사인 입술의 열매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이 열매는요, 자칫 잘못하면 너무나도 귀중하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흉내를 낼 경우가 많이 있어요. 가짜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가짜는 증, 즉각 나타나요. 순수한 주님의 생명을 받아가지고 그 포도나무에서 맺게 되는 그 열매로서의 영광을 이제 주님께서 추수의 날에 거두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십사 장에는 우리가 지난번에 공부할 적에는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평강을 말씀하셨죠. 그런데 오늘 십오 장에서는 사랑과 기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또 주님을 섬기면 큰 기쁨이 넘쳐. 그래서 희락과 사랑과 화평, 이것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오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처음 세 열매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또 우리를 친구라고 했습니다. 성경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친구라는 칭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친구라고 말씀하신 관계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무슨 비밀을 행하실 적에 내가 너에게 숨기겠느냐 하는 이와 같은 배경에서 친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그러면서 서로 사랑하라 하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결국 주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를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로 또 친구의 관계로 하신 것은 주님께 순종하여 주의 사역이 이루어진 것을 목적으로 하기 위하여 여기에서 말씀하셔서 오늘 십오 장 오 절에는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주님과 우리 사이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이것을 통하여 강조하시고 떨어져 나갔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것을 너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라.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면서 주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서로 사랑, 사랑하면서 영광의 그날까지 많은 열매를 맺어 주님께서 영광 가운데 오실 적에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열매 상급을 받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을 다 공부하지 못하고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포도나무의 가지로 또 친구로 이렇게 관계를 맺으면서 주님과 교통을 나누고 생명을 나누고 열매를 맺는 이 생산성 있는 추수의 날을 위한 열매를 말씀하심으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면서 섬기면서 일 등 신부로의 아름다운 추수의 열매로 주님 앞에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회개의 영을 내려주시어서 깨끗게 함으로 말미암아 또 생활에서 오고 가는 여러 가지 징계를 통하여 우리가 그것을 통하여 더 깨끗하여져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주님 앞에 영광의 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